시원한 바닷물에 있는 상어 먹어볼게.
잔인해.
바닷물도 한번 먹어볼게.
맛이 어때요?
오, 레몬 맛이다.
레몬 맛? 입술이 파래요. 바다 색깔이랑 똑같아. 예. <laughs> 여기 어디예요?
여기 보시면 바다 여기
아, 여기예요?
구읍뱃터
구읍뱃터. 구읍배터는 어디에 있어요?
영종도라는 섬에 있습니다.
아, 영종도라는 섬에 있어요? 오늘 누구랑 왔어요?
엄마, 아빠, 저랑 왔습니다.
엄마 아빠랑 카페 다닌 거예요?
네. 이렇게 유튜브로 많은 카페를 다니면서 영상을 공유하고 리뷰를 보여드린 다음에 추천을 맛집이나 좋은 곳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뷰 맛집이네요. 브랜데코. 덴코?
저는 브랜드고 영종 구읍배터점.
자, 여기는 영종 구읍뱃터 브랜덴코 커피숍입니다. 카페.
한번 시간 되면 가족들이랑 놀러와 보세요.
빠이빠이. 안녕.
안녕.